내가 순대 그래 이렇게 걸어놨는데 이렇게.
이거 아빠 거지? 아빠가 먹지 말라 했는데.
너 우리 아빠한테 혼나.
순대?
근데 재미시야. 근데 얘 되게 똥고양이 같지 않고 뭔가 페르시안 고양이 같아.
먹어.
왜? 없다.
순대?
근데 더러운.
아니, 그거 그냥 가만히 놔둬. 얘는 자꾸 짚어서 그러는 것 같아. 봐봐. 언니 이거 유튜브에 올리자.
응. 그럴까? 응, 달라붙었어.
순대야. 성이 뭐예요? 순대 이름.
김순대요.
김순대. 순대. 여기 밥 덜 먹었어. 말랐는 거 아니야? 말랐네.
말랐어.
김순대. 순대야. 아니.
응, 왜?
이거 희정이가 해온 거야. 이거 희정이.
그거 희승이 어린이집에서 가져온 걸걸.
근데 이게 왔다 갔다 거리죠? 이지혜님께서.
먹는 거 아니야. 슉슉슉.
순대야, 너가 인사해봐, 구독자님들.
전혀 똥고양이 같지 않죠.
얘가 뭔가 귀여워요. 눈이.
되게 페르시안 고양이 같아요.
오,
페르시안 고양이. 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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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냥 똥고양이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할머니가, 저희 교회 할머니가 준 거예요. 그냥.
<laughs>
그래서 갑자기 들고 오셨다. 제가 완전 깜짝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.
상상. 상상.
근데 지금도 뭔가 지금 고양이가 계속 이제 계속 제가 키우는 게 뭔가 믿겨지지가 않네요.
이 고양이들은 다 15년간 산대요.
거의 평균이 15년이고 더 살 수도 있고 더 적게 살 수도 있어요. 근데 주사 같은 걸 잘 맞춰야겠죠. 그래야지 오래 살 것 같아요.
독감 주사랑,
그런 광견병 1차, 2차, 3차까지 맞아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집에서 그냥 맞춰야겠죠. 병원 가면 3만 얼마건 3만 5천 원? 그 다 하면 한 10만 원 넘겠네요.
저희 강아지는 한 그거 가져와가지고 저희 할아버지가 맡은 것 같아요.
10만 5천 원. 저희 집에
화면에서 보면 여기 털 색깔이 뭔가 회색으로 보이지만 진짜 보시면 지금 검정색이, 여기도 검정색으로 보이네. 잠깐. 죄송합니다.
귀엽죠, 너무. 아, 너무 귀여워.
아, 귀여워요.
발라당했어. 니 꼬리 갖고 장난치는 거니 지금. 밥을 왜 이렇게 깔아 뭉개 계속? 자, 밥은 여기다 좀 치워놓자 구석에.
지금 얘가 한 번도 대변이랑 소변을 하지가 않았어요.
근데 혹시 다른 데 했을지도 모르는데. 다른 데 했을지도 몰라요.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아직은. 그래도 싸도 애기니까 그렇게 안 클 거예요. 그리고 아직 고양이 모래를 사야 돼요. 그리고 밥그릇도 사야 되고 사료도 사야 되고.
<laughs>
원래 고양이도 양치해줘야 되는데 나중에 제가 돈 모아서 살라고요. 나중에 크면 뭐 양치해야죠. 귀도 그거 닦아줘야 된대.
그런데 동물들도 독감주사 맞잖아요.
몰라요? 독감 주사 그런 게 있나?
저 독감주사 한 번도 안 맞았어요.
저도 독감 주사 안 맞았어요. 근데 독감 걸린 적이 없답니다.
저도요.
원래 애기 때는 걸렸을지도 모르겠죠. 뭐. 기억이 안 나니까.
<laughs>
근데 얘 똥고양이 전혀 안 같죠? 눈이 진짜 예뻐요.
아, 그러니까. 아, 눈이, 아니야.
몰라? 응. 역시 조상 중에 귀족 고양이가 있을지도 몰라요.
원래 저가 딸기성입니다. <laughs> 딸기성이고, 거기 소금이에다가 순대면 동화가 되겠죠. 순대에다가 소금이를 찍어 먹으면.
좀 잔인하지만.
<laughs> 네.
아, 귀여워.
그게 어쩐지 그렇게 됐어요. 이름을 짓다 보니. 짱구는, 손님.
아우,
이거 나 핥아줬어.
까칠까칠하죠?
처음으로 핥아줬어요.
까칠까칠하죠?
네.
귀요미 귀요미.
지금 교회차 왔어. 엄마는. 슉슉. 저한테 왔네.
귀요미. 귀요마. 순대야. 순대? 순대? 순대야.
근데 귀요미 순대.
순대야. 순대야. 순대야.
왜 잘 안 오는데?
왔는데. 자, 이제 여기다.
지금 얘가 지금 밖에서 생활하려고 하는데 지금 피곤한가 봐요.
까꿍. 이제 끝. 안녕.
안녕.
순대도 안녕. 안녕.